이제 복수의 끝이 보입니다. 방해물은 없습니다.
맹스크를 쉽게 보지 마라. 그는 우리가 만난 상대 중 가장 교활한 놈이야. 내가 쓰러지거든 군단을 데리고 코랄을 떠나라.
도망이라니요. 저그답지 않습니다.
내가 원해서야. 내 명령에 복종해. 군단을 데리고 우리의 진정한 적에게 가라. 아몬을 찾아. 그가 다시 군단을 노예로 부리기 전에 그를 파괴해라.
알겠습니다.
지금은 거미줄 위의 거미처럼 황궁에 웅크리고 있지만 그 줄들이 하나씩 끊어지고 있다, 맹스크.
드디어 적진 문턱까지 왔군. 이제 끝이 보여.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악튜러스를 절대 만만히 봐선 안 돼. 그는 상대의 생각을 꿰고 있어. 상대의 움직임을 예측한단 말이지.
하지만 당신도 그의 계획에 수없이 얽혀봤잖아. 공범으로 또 희생양으로. 뭔가 배운 게 있지 않겠어? 에?
맞아. 내가 좋은 제자였는지는 곧 알게 되겠지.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코랄에 도착하지도 못하는 줄 알았지만 결국 우리가 해냈습니다. 여왕님께서 저희를 강하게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복수가 끝난 후엔 저희를 떠나실 건지요?
나는 군단과 하나다, 이지야. 이번 전투에서 살아남으면 더 큰 전투가 기다리고 있어. 그때도 우린 함께 할 거다. 테란은 네가 여기 있는 걸 상상도 못한다. 원시 저그에 대해 전혀 모르지.
그들의 정수를 수집하겠다.
테란이 널 보면 깜짝 놀랄 거야. 항상 사이오닉 연결망을 사용해 우릴 공격했거든.
원시 저그는 연결망 없다. 원시 저그는 그런 거 필요 없다.
바로 그거야.
이제껏 본 적이 없는 엄청난 수의 테란입니다. 어떻게 보면 딱하기도 합니다.
어째서지?
저들에겐 나라도 있고 가족도 있지만 하나하나의 마음속은 외롭지 않습니까? 저들을 돕고 싶습니다. 저들에게서 군단이 쓸 정수를 빼낸 다음 다 죽여주는 겁니다.
테란 서로 너무 유사함. 열성 형질의 대물림. 암울함. 울트라리스크 강화 준비 완료. 코랄에서 자치령 실험실 발견. 울트라리스크 실험 중. 연구 실험체로 적공격 가능. 자치령 외계 연구시설 메티스. 내부에 적의 있음. 포획 가능. 사용 가능.
시설에 직접 들어갈 순 없어도 거기 있는 표본을 이용해 공격할 순 있을 거야. 울트라리스크야. 이 녀석이면 많은 걸 할 수 있지. 잘 들어라, 울트라리스크. 거길 빠져나와 입구까지 와라. 네 앞을 가로막는 것은 모조리 죽여라.
사 번 경비분대, 거기 지금 무슨 일인가?
저기, 저 제어 장치를 파괴하고 울트라리스크를 풀어줘라.
독성 화합물 살포. 엄청난 독성. 울트라리스크 유전자와 결합. 독성 변종. 맹독성 폭발물질 분출. 대상 지역에 있는 적들에게 피해를 줌.
군생활 완전 꼬였네. 이 시설에 있는 저그를 싹 쓸어버려! 당장!
저 실험체들을 막지 못하면 황제께서 너희의 목을 칠 것이다. 우와, 뜨거워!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쏴버려!
연구시설 마비, 표본 탈출, 다음 전장으로 이동. 아우구스트그라드 외곽, 군관사, 보급기지, 시설을 파괴해야 함. 내부에서 실험용 핵무기 생산.
자치령 병력이 다리를 지키고 있다. 전진해서 경로를 확보해라.
울트라리스크가 온다!
핵미사일을 발사해라. 당장!
폐하, 미사일이 아직 실험 단계라 무슨 일이 생길지 저희도 모릅니다.
빌어먹을 미사일이나 발사해! 당장!
피해 분석 중 울트라리스크 방사능 화합물의 감염.
방사능을 활용해.
쇠퇴한 진화 계통과 결합. 울트라리스크 변종 토라스크, 죽은 조직 재생, 생명체 되살아남.
계속 밀어붙여. 공격을 멈추지 마라.
이 흉측한 놈들은 대체 뭐야?
저 괴물들을 박살내버려. 다 날려버리라고!
죽으면 고치 형성, 잠시 후에 다시 살아남.
다시 살아났잖아! 젠장 말도 안 돼!
미사일 발사!
필요하다면 이 도시를 방사능 폐허로 만들 수도 있어. 미사일 발사!
추가 울트라리스크 준비 완료. 전달 중. 시설 파괴. 실험 핵무기 더 이상 생산 불가. 울트라리스크 유전자 준비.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진화 완료. 다른 행성들의 정수 이곳보다 좋음.